저 이교덕 기자랑 김건일 기자가 정찬성 대 볼카노프스키 시합을 보신다고 지금 미국 잭슨빌에 나갔습니다. 저는 못 나갔어요. 자가 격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유감이기도 하고, 이제 추성훈 선수 시합이 있었잖아요. 아오키신야 원챔피언십 십 주년 기념대회에서 추성훈 선수가 이제 아오키의 뚝배기를 깼죠. 어, 굉장히 뭐 간지나는. 근데 가만히 보다 보니까 아, 좀 짜증이 나는 부분이 있어. 추성훈 선수가 아오키의 뚝배기를 깨면서 추성훈이라는 키워드에 검색량이 몰리니까 떡상하고 싶은 유튜버들의 마음은 알겠어. 어, 알겠어. 알겠는데 사실을 왜곡하거나 어? 추성훈 선수가 명백하게 잘못한 과거의 일까지 쉴드 치면서, 근데 뭐 일반 유튜버들이야 어, 떡상각 잡으려고 약간 오버를 뭐 했을 수 있다고 쳐도, 아, 선수 출신이면 아, 적당히 해야지. 적당히. 어? 선수 출신이 어떻게 그런 반칙까지 쉴드 치면서 떡상각 잡냐고. 말이 되냐고. 그러니까 정리를 좀 하려고 그래. 정리를. 추성훈에 대한 팩트체크를 한번 하려고 합니다. 이걸로 끝내. 끝내 이걸로. 아니, 헤이세이의 콘데코마라는 게, 콘데코마가 누굽니까? 영웅 아닙니까? 마에다 미치오 아니에요? 종합격투기의 뿌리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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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면 누가 나옵니까? 결국 역도산 나오죠. 리키도산. 재일교포 아닙니까? 입식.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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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면 누가 나옵니까? 오야마 선생 아니에요? 어? 최영희 선생님 나오지 않습니까? 일본 격투기 판, 상업 격투기 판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제일이나 한국인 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애초에. 추성훈 선수가 활동했던 데가 어딥니까? 케이원 히어로즈 아니에요? 슈퍼바이저가 누구예요? 마에다 아키라 씨 아니에요? 격투왕. 고일명. 재일교포 아닙니까? 그러니까 애초에 추성훈이 제일이라서 차, 차별받고 욕처먹은 게 아니야. 애초에 그, 그 전제가 잘못됐어. 처음에 그런 사람이 아니었어. 처음에는 스타 후보였다고, 스타 후보. 오일 파문. 아, 나는 이게 진짜 너무 충격인데, 오일 파문은 이미 팩트야. 아니, 더 이상 뭐 반박도 안 돼. 아니, 몸에 기름칠 바르고 나온 거야.
사쿠라바は再三にわたって秋山の体が滑ることをアピール。
몸에다 바디로션 그냥 한 통 다 짜가지고 바르고 나왔다가 걸린 사건이야. 이거를 무슨 쉴드를 쳐. 아니, 그걸 어떻게 믿느냐. 아, 그럼 이 세상에 있는 거 어떻게 믿어. 달착륙 음모론이랑 똑같은 거야, 그러면. 추성훈 본인도 인정을 해. 추성훈 측근들도 인정을 해. 대회사도 인정을 해. 피해자 측도 인정을 해. 전부 다 그 비디오가 있고 바르는 걸 봤다고 증언을 하고 있어. 공개가 안 됐으니까 인정 안 한다? 공개 안 되는 게 은근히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 안조요지 힉슨 그레이시 그 도장 깨기 사건.
그 비디오 본 적 있습니까? 공개가 안 됐어요, 아직도 이 세상에. 하지만 봤다는 사람들은 많아요. 힉슨 그레이시가 가지고 있어, 그 비디오를. 안조요지가 힉슨 그레이시한테 저 터지는 동영상이 실제로 그 도장 깨기가 있었다고. 근데 그 영상이 공개가 안 됐다고 해가지고 그 사건이 없었냐고. 증언들이 일치하고 있는데 무슨 얘기를 하는 거야. 어, 처음에 안 발랐다 그랬어. 논란이 커지니까 어떻게 했어요? 어, 다한증이어가지고 땀이 많아가지고 미끄럽다 그랬어. 사쿠라바가 이거 이거 하다가 증거를 찾지. 그러니까 어떻게 했어? 건조증이 있어가지고 몸에다가 크림을 발랐대. 일단 다한증에서 건조증으로 백팔십 도 바뀌는 게 상식적이냐고. 상식적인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아무리 어? 다한증에서 건조증으로 말이 바뀐 것도 어이가 없지만은 건조증이라고 해도 아니 살다 살다 아니 이 크림도 한 통을 전부 다 쳐바르는 게 어디냐고 이게. 왜 거짓말해? 그럼 그 피해자들은 어떻게 되는 거야? 그 사쿠라바 완전 그때 당시에 일본 네티즌들한테 개쌍욕 쳐먹고 있었어요. 지 실력 없어졌는데 괜히 추성훈 깐다고 막 핑계댄다고 개쌍욕 먹다가 여론이 반전된 거예요. 처음부터 추성훈이 음모한 게 아니야. 거짓말로 거짓말로 사쿠라바를 몰아가다가 역전됐기 때문에 추성훈이 캐릭터가 이렇게 잡힌 거예요. 추성훈 엄청 잘 나가 일본에서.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추성훈은 상업적인 천부적인 어떤 센스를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 오일 파문을 자기 캐릭터를 만드는데 어떻게 막 승화를 시켜가지고 악역 캐릭터로서 전성기를 부과합니다. 반면에 한국으로 넘어와서는 차별을 받은 선역 같은 약간 어떻게 그런 그림을 만들었는지 기가 막혀 기가 막힌데 어쨌든 그런 식으로 해서 한국이나 일본이나 다 잘 나가. 연예인이야. 아오키 신야는 뭐예요? 애매하죠. 아오키는 일본에서 안티가 엄청나게 많은 사람입니다. 지 전성기가 오는 타이밍에 프라이드가 야쿠자 파동으로 망했습니다. 안타까운 사람인데 어쨌든 그랬어. 그래서 드림의 에이스로 활동했지만은 드림이라고 하는 게 파급력이 예전 같지가 않았고, 그래서 아오키가 선택한 게 뭐냐면 힐이 돼야겠다. 힐. 악역. 롤모델로 잡습니다. 누굴 잡냐면 스모의 아사쇼류, 복싱의 카메라오키, 그리고 종합격투기의 아키야마요시히로, 추성훈이죠. 이 세 명을 롤모델로 해서 자기도 힐이 되겠다 라고 결심을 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목소리도 오마에라 그래 나니보라 목소리 바꾸고, 그리고 뭐 히로타 미즈도 팔 아작 내고 하는 식으로 이제 악역 캐릭터를 만들어 가는데, 그 과정에서 나온 거예요. 뭐 네버랜드로 가자, 뭐 시합 도전하는 거.
青木真也とネバーランドでめちゃくちゃワオワオしませんか。
뭐 하나의 그냥 에피소드지, 그게 무슨 뭐 오일 파문이나 어떤 앙숙을 만든 스토리라인 같은 게 아니야. 애초에 앙숙 관계면 살벌해야지. 하빕 대 맥그리거나 뭐 알도나 이런 게 진짜 앙숙이지. 오일 파문은 쉴드를 치면 안 돼요. 쉴드를 칠 수가 없는 사건이에요. 증거를 찾지 못했으면 사쿠라바만 개쌍욕 먹고 미친놈 소리 듣는 거였어요. 쉴드 치면 안 되는 문제고, 왜 발랐느냐? 난 몰라. 그건. 그건 뭐 추성훈 선수만 알지. 상식선에서 생각할 수 있는 건 이분이 유도 시절에도 미끄럽다는 얘기를 들어왔던 분이고, 당시 추성훈 선수는 반드시 사쿠라바 선수를 이기고 싶었어요. 그리고 케이원 에프이지 측이 간절하게 바랬어요. 추성훈은 에프이지, 그러니까 케이원 주최 측이죠. 히어로즈를 주최하고 있는 에프이지의 프랜차이즈 스타입니다. 사쿠라바는 옆 동네에서 돈 주고 데려온 invader예요. Invader. 에프이지가 원하는 그림이 프랜차이즈 스타였던 추성훈이 사쿠라바, 옆 동네에서 온 invader 사쿠라바를 깨부수고 영웅으로 올라가는 거였어요. 히어로로. 그리고 당시만 해도 어, 사쿠라바가 이긴다고 하는 사람이 훨씬 많았을 때예요. 결과적인 걸 보는 거야 지금 자꾸만. 안 발랐어도 추성훈이 이겼다 하는데 그거 어떻게 알아? 그거 어떻게 하냐고. 반칙해도 돼. 어차피 이길 거면. 어떤 여러 가지 어떤 어, 요소들이 복합적으로 있었던 어, 사건이라고 봅니다. 저는 오일 파문을. 이유가 말이 안 돼. 건조증이어서 그냥 한 통을 다 발라. 그러면 그 전과 그 이후에는 왜 안 발라? 말이 되냐고 그게.